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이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보시는 것처럼 거의 모두 초록색으로 상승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24시간 대비해서는 좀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런데 이런 상승이 보시는 것처럼 어제 증시가 이렇게 대부분 빨갛게 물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온 상승이라 그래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제 증시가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 보면 다우존스나 S&P 500, 나스닥 모두 채 1%는 안 되지만 그래도 이 뉴욕 3대 지수 모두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다시 이 21K를 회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들어서부터 계속 상승을 하고 지금은 좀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20K까지 올라온 이후로 큰 폭의 조정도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 하락에 대한 관점도 꽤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저도 다른 유튜브들이나 트위터 그런 SNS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보니까 가바닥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지만 아직 찐바닥이 남아있다라는 그런 글들과 영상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요걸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지난 11월 달에 이 비트코인 가격 복귀를 해보면 11월 말에 찐바닥이 나온다라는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말씀드렸는데 그때 사용했던 자료가 요 자료였어요. 그래서 이 비트코인 반감기 주기로 봤을 때 이 바닥이 나오는 시점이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2022년 11월에 이 바닥이 예상된다라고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 자료를 작성한 사람이 바로 이 마스터 캐노비였는데 이 캐노비가 얼마 전에 이런 트윗을 하나 올렸어요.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 하면서 요 차트를 첨부를 했는데 요거를 좀 확대해서 보면은 이 마켓 사이클의 심리라고 해가지고 이런 모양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 비트코인 움직임도 비슷하게 가고 있고 현재 우리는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초 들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쯤에 있고 앞으로는 이렇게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캐노비가 보시면 이렇게 작년 11월에 바닥을 예상한다라는 이런 트윗을 올려놓고선 왜 지금 또 숏을 볼까? 그것이 궁금해가지고 다시 이 캐노비의 이 비트코인 마스터 플랜을 찾아보니까 요것을 살짝 변경을 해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반감기 일수대로 따지면 실제로는 작년 11월에 바닥이 나오는 것이 맞는데 여기에 원래 바닥 예상이 작년 11월이라고 써놨거든요. 조금 전에 보여드린 요걸 보시면 이렇게 써있는데 지금은 그 문구를 삭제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표를 작성한 캐노비도 지금은 숏을 보고 있고 찐 바닥이 다시 나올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종종 이 소개해드렸던 대표적인 쇼충이 중에 이 프로핏 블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도 어제 이렇게 트윗을 올렸거든요. 그러면서 비트코인 10,000달러 하면서 요 차트를 보여주는데 요걸 또 확대해서 보면 최근에 상승으로 이렇게 올랐지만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해서 비트코인이 이 10,000달러까지 다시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숏을 예상하고 있어요. 그런데 뭐 이들이 이렇게 하방을 예상하는 것도 사실 뭐 큰 무리는 아닙니다. 여전히 뭐 전쟁이나 인플레이션, 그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불확실성은 여전하고 아직도 금리는 높고, 그리고 다음 달에는 소폭이지만 조금 더 금리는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여요. 그리고 또 이 금리가 오르면 기업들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 그 기업을 다니는 근로자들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또 그런 것이 합쳐져서 경기 침체가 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가 매우 중요한데, 어제 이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이 최근 열리고 있는 이 다보스 포럼에서 미국의 기준금리가 6%까지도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물가 안심 아직 이르다라는 이런 발언을 또 다시 한번 했다고 해요. 뭐 이러다 보니 지금 미국의 경제 전문가 61%가 미국이 올해 경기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, 이 금리 인하 전환은 내년 1분기나 돼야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. 이 기사도 1월 16일이니까 며칠 전에 나온 기사예요. 그리고 또 요건 오늘 나온 기사인데, 이 월가의 전설 아트 캐신이 뭐 이분이 뭐 정확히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1월 상승 랠리가 소멸이 됐고 이제는 미 증시 급락을 경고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아시다시피 유동성 축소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증시가 떨어지게 되면 암호화폐까지 함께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들이 이렇게 숏을 보는 것도 또 새로운 바닥을 전망하는 것도 뭐 크게 무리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고 오는 길에 문득 이 코로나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 코로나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. 이 코로나가 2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더니 2월, 3월을 거치면서 이렇게 무섭게 떨어졌어요. 제가 이때 이 우리사주 대출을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주식이 급락을 하게 되니까 제가 이 대출받았던 가격 밑으로 담보가가 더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때 처음으로 이 대출을 일부 상환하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하락이 계속 이어지니까 그 다음 날에도 또다시 또 추가적으로 더 상환을 하라는 그런 문자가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이때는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니까 또 그 상환을 해야 된다라는 그 압박감에 이 공포감이 진짜 크더라고요. 그런데 이 하락이 보시는 것처럼 어느 순간까지 내려가고 그 뒤로는 이렇게 반등을 했어요.
근데 제가 이때 이 삼성전자 주식도 소액 들고 있었는데 당연히 이 주식 가격도 이렇게 폭락을 하다가 다시 좀 반등을 하니까 거의 본전 근처까지 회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추 본전에 왔을 때 제가 그때 그 삼성전자 뭐 소액이긴 하지만 결국은 다 팔았어요. 근데 왜 팔았냐? 이때 이렇게 반등을 하니까 제일 많이 나왔던 말이 바로 더블 딥이었습니다. 과거 뭐 2000년도, 뭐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다 더블 딥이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번에도 더블 딥이 올 거라는 이런 기사나 뉴스들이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다들 이렇게 더블 딥이 온다라고 하니까 더블 딥이 온다면 또 무섭게 빠질 것이고 그럼 더 밑에서 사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해서 본전 근처에서 다 팔고 이 더블 딥을 기다렸습니다. 근데 결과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그 뒤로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이 판 가격보다 더 올라가니까 그때는 진짜 더 못 사겠더라고요. 뭐 지금은 삼성전자 주식을 보유하고 있긴 한데 지금 보유한 것은 작년에 매수를 한 것이에요. 근데 또 진짜 웃긴 건 이 더블 딥이라는 얘기가 한 6월 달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이 기사를 보시면 2020년 6월 달에 코로나 공포 재확산 더블 딥 대비 전략은 해서 이렇게 6월 달에 기사가 나왔는데 또 보시면 마찬가지로 2020년 7월 달에 미 경제 코로나 못 막으면 더블 딥 빠진다라고 했고 또 8월 달에도 조지 캔자스 연은 총재가 더블 딥 침체 위험 고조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. 그리고 다시 또 9월에도 세계 경제 3분기 반등하겠지만 더블 딥 가능성은 여전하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 다시 10월 달에도 글로벌 중앙은행들 코로나19 재확산에 더블 딥 경고음 해가지고 이 총재들이 전망이 위험하다라고 하면서 여전히 하방쪽을 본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11월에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재확산 미 경제 더블 딥에 빠질 수밖에 라고 하면서 마찬가지로 12월에도 미 코로나발 더블 딥 경고 바이든 단계적 경기 부양 가속도라고 이렇게 이 연말까지 더블 딥이라는 얘기가 나왔고 해가 바뀌어서도 2021년 1월에 올 1분기 경제 반등 포기해라 유럽 더블 딥 우려 일파만파 해가지고 이렇게 매달 이 더블 딥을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이 코로나 위기는 3월달 이후로 해가지고 6월달에 이 코로나 이전 가격을 회복을 했고 그 이후로도 뭐 큰 폭의 하락 없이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결국엔 2021년 11월 달까지 이 최고점을 찍으며 상승을 했어요. 그런데 재밌는 건 이렇게 계속 주가가 올라도 매달 이 더블 딥이라는 단어는 정말 쉬지 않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때도 이것이 진짜 상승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전망대로 가지 않을 확률도 꽤 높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왜 이 프로핏 블루나 이 캐노비 같은 이들은 왜 지금 숏을 볼까요? 결국 이 캐노비도 자기가 이 반감기 사이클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라고는 믿고 있을 텐데 왜 그런데 지금은 숏을 보는 걸까? 제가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아직 이들이 생각했던 그 바닥 가격까지 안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들도 분명히 이 비트코인이 다시 전고점을 넘어서 또 새로운 전고점을 향해 갈 것이라는 것은 믿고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들이 생각했던 그 바닥 가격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숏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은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그 가격은 안 올 가능성도 꽤 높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지금 앞으로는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제가 이 차트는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과거 이 반감기 패턴대로 흐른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 반감기를 지날 때쯤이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. 거의 바닥권이었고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부터 대세 상승으로 갈 확률은 적다고 보여집니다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올랐으니 당장에 숏을 보고 있고 이 캐노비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올랐으니 앞으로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. 물론 이들의 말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들의 말대로 가지 않고 여기서 조금 더 오르다가 그 후에 떨어질지 그것은 아무도 몰라요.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모두가 바라는 가격은 안 올 가능성이 높고 당연히 이렇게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언젠가는 하락이 나오겠지만 하락이 나오더라도 새로운 바닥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코로나 때 겪었던 경험상 바닥에서 잡겠다라는 마음은 결국에는 이 욕심이 가득 담긴 마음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이 바닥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하락을 할 때, 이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진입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바닥에서 정말 한 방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막상 이렇게 바닥이 새롭게 나온다 하더라도 그때는 또 진짜 그 공포 때문에 쉽게 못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올라가서 어느 정도 이제 상승세를 탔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도 이런 상승이 찐 상승인지 뭐 가짜 상승인지 이런 상승에 대한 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또 지금도 쉽게 못 들어가게 돼요. 그러다가 후에 진짜 대상승을 하게 되면 그때 포모를 느끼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때에 들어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두가 바라는 가격은 오지 않을 가능성이 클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것은 뭐 저점이나 고점도 마찬가지입니다.
그래서 저도 이 투자에 있어서 많이 배우려고 하는 자세 중에 하나가 이 복팔분의 자세인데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거예요. 내 배를 한 80%만 채운다 라는 것이 이 복팔분의 자세인데, 이 지금이 이 복팔분의 자세로 시장을 바라봐야 하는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